자, 653번 봅시다. 자, 두 자리 자연수 n이에요. 그리고 54하고 최대 공약수가 m입니다. 54. 우리 소인수분해 하시면 얼마냐? 6, 9, 54니까 2 곱하기 3의 3승이 되겠죠? 자, 그럼 최대 공약수니까 54하고 일단 인수가 똑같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2하고 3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약수가 6개가 돼야 돼요. 그쵸? 그러니까 여기 2가 돼야 되겠죠. 최대 공약수니까 작은 걸로 갖고 오는 겁니다. 그래서 A는 2가 될 수 지수가 2가 될 수 없어요. A는 일단 54의 A 지수가 1이니까 최대 공약수는 이 3의 제곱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약수가 6개라고 그랬으니까요. 자, 그래서 최대 공약수가 이렇게 되니까 n은 일단 n은 2 곱하기 3의 제곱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다른 이제 지수가 더 늘어나면 안 돼요. 약수가 6개가 안 되니까. 여기에 어떤 다른 놈이 들어올 수 있는데 얘는 이제 다른 놈들이 못 들어옵니다. 3도 못 들어오고요. 그렇죠? 그래서 이 2하고 3 지수, 2는 더 올 수 있겠다. 그러니까 3은 더 못 들어오면 3이 더 들어오면 안 돼요. 3의 지수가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3이 들어오면 이 3의 3승하고 여기서 3이라도 늘어나서 요게 3의 3승으로 바뀌어버려요. 그러니까 3이 들어오면 안 됩니다. 여기에는 3의 배수가 오면 안 되죠. 그래서 3을 인수로 더 주면 안 돼요, n은. 자, 그래서 n은 3, 3은 9, 28, 18 곱하기 어떤 숫자, 이런 숫자가 되고요. 그래서 일단 여기 들어올 수 있는 게 1 괜찮고요. 그 다음에 2 괜찮고요. 3은 안 되죠. 4, 그 다음에 5 이렇게 됩니다. 6은 근데 6, 8에 48, 100 넘어가네, 그렇죠? 6도 안 됩니다. 그래서 n은 18 곱하기 1, 18 곱하기 2, 36, 18 곱하기 4, 4, 8에 32, 72, 5, 8에 40, 90 이렇게 4개가 가능합니다. 다 더하시면 이제 216이 나오겠죠?
자, 그래서 자, 헷갈릴 수 있는데 최대 공약수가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54가 2가 1개, 3이 3개니까 자, 공통인 소인수 중에서 지수가 낮은 걸 갖고 오는 게 최대 공약수죠. 그래서 약수가 6개여야 되니까 2는 얘가 제일 작죠. n에 2가 몇 개 있는지 모르겠지만 n에 2가 없다면 약수가 6개가 안 나옵니다. 지금 소인수가 2하고 3밖에 없으니까요. 소인수 2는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내가 작은 거니까 작은 걸 갖고 오는 겁니다. 얘가 2의 제곱이어도 얘를 갖고 오는 거죠. 최대 공약수는. 그리고 3은 소인수가 3개. 그러면 n은 3의 제곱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약수가 6개니까 우리가 1 플러스 1, 2 플러스 1 이런 모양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지수가 1, 2여야 됩니다. 1, 2 이렇게. 그리고 다른 지수가 들어오면 안 돼요. 그래서 3은 더 들어오면 안 됩니다. 3이 더 들어오면 최대 공약수가 바뀌어요. 2는 더 들어와도 됩니다. 얘가 n이 2의 제곱이어도 54가 2가 1개니까 최대 공약수는 얘를 택합니다. 그래서 3의 배수만 안 들어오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 들어올 수 있는 숫자는 1, 2, 4, 5. 두 자리 자연수니까 6은 안 되고요. 그래서 4개가 가능하다. 이런 얘기입니다.